네, 어, 그래프와 글자 속의 딱딱함들을 따뜻한 모습으로 삶의 모습으로서 보여주었고요. 공장 안과 밖에 대한 이야기를 오랜 시간 동안 기록을 통해서 들려주셨습니다. 어, 조금 부러운 게 김수경 작가님, 어, 수경 작가님께서는 삼, 사십 대 유행의 이름인데 저는 육십, 칠십 대 유행의 이름이 만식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서요. 조금 예, 부럽긴 합니다. 예, 다음은 어, 일상 속에서 서럽다 여겨지나 사라지는 것들에 대한 규명되지 않는 삶을 어, 들려주는 작가고요. 어, 김진 작가로부터 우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들의 이야기란 주제로 발표를 할 김진 작가이고요. 저는 미술 작가인데 문래동에 와서 아카이브 작업을 처음 시작하게 되었고, 오늘은 제가 문래동에서 작업한 사물 이야기와, 사물 이야기하고 그녀의 목소리라는 두 개의 아카이브 작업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해요. 어, 사물 이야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먼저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 사물 이야기는 문래동에 있는 다양한 이웃인 철공소 사장님, 다방 사장님, 식당 사장님 등을 만나서 그들의 공간에서 가장 소중한 사물을 골라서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아카이브한 작업이고요. 당시 이제 그 촬영했던 짧은 영상을 먼저 보고 이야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름 짓기 하시고 나면은 한 분씩 나오셔가지고 이름 소개하면서 그 사물에 대한 이야기 발표하시는 거 할 거예요.
어, 이게 제가 처음에 문래동에서 조화정리라고 하는 조화 사장님, 사장님이 조화정리거든요. 이분한테 처음에 기술을 배울 때 먹었던 처음에 입었던 옷이고요.
이걸로다가 우리 딸, 아들 앨범을 다 만들어줬어요. 소중하게 간직할 건데 나는 이거를 우리 아이한테 너를 키우기 위해서 이걸 이렇게 했으니까 사진하고 이렇게 보면서 주고 싶은데.
이걸 만들어라고 아, 저도 엄청 고생하고 그래서 내가 이 머리가 거의 다 신신데 그래서 이제 외국에 나가도 좋아하고 우리에 가면.
이거는 콤파스의 일명 서기는 내가 짝대기라고 지은 건 얘한테 바라고 싶은 것은 내가 공장을 얼마나 더 할지는 몰라 하는데 하는 날까지는 같이 있어야 하고 공장을 하는 동안은 이게 필요로 하니까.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사물 이야기 프로젝트 시작했을 때요, 그냥 사물에 대한 이야기를 수집할 수도 있었는데 어떻게 해야지 조금이라도 더 쉬우, 쉽게 이제 풍부한 이야기를 좀 끌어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생각해낸 것이 사물의 이름을 지어주자라는 거였고요. 실제 이제 이름을 짓고 사물의 주인이 그 왜 이름을 그렇게 지었는지 설명하다 보면은 이제 주인도 미처 생각해내지 못했던 좀 숨겨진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오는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카이브 마지막 단계에서는 제가 손글씨로 이야기를 좀 정리해 달라고 요청을 드렸는데, 이 이유는 손글씨로 이제 제 이야기가 좀 순환, 이런 이야기들이 순환되다 보면은 타인의 서사가 조금 더 이렇게 좀 생동감 있게 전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했던 거고, 이제 오늘 시간상 이제 제가 다 이렇게 사물 이야기를 읽어드릴 수는 없고 그냥 간략하게 어떤 사물과 어떤 이름들을 지어 주셨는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부호기계 사장님의 레이스 천을 자르는 그 레이스 커팅 기계고요. 사장님께서 직접 발명하신 기계인데 어, 아이엠에프 당시에 그 부도를 맞으셔가지고 상황이 되게 안 좋아지셨을 때 이 기계 때문에 좀 극적으로 살아나실 수 있으셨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께서 이 기계한테 생명의 은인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셨고요. 이거는 모아다방 사장님의 찻잔이라는 사물이고, 이거는 극동정밀 사장님의 소중한 사물인 콤파스인데 짝다리라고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이거는 쭈꾸미 식당 사장님의 소중한 사물인 막내 자식이고, 이거는 드림산업 사장님의 소중한 사물인 글라인더 기계인데요. 어, 사장님이 국내 최고의 용접공이 되고 싶다라는 꿈이 있으세요. 그래서 자신의 꿈을 도와서 함께 돌고 있다라고 드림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셨고요. 이거는 종합전기 황금란 사장님의 사물인데 그 아드님의 탯줄을 말린 거예요. 사장님도 저하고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이거를 삼십 년 만에 이렇게 처음 열어보셨는데 그 아직도 사장님이랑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걸 막 손에 들고 막 봤던 기억이 있고, 이거는 앞선테크 사장님의 소중한 사물인 작업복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아카이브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건데요. 두 번째 이제 프로젝트는 남성 노동자 중심의 철공촌에서 일상을 가꾸는 사람들, 이제 여성들에 대한 관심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선 이제 여성들의 공간을 찾기 위해서 제가 가정집들부터 리서치를 하기 시작했어요. 문래동에서. 근데 어, 사물 이야기 당시에 저하고 인연이 닿았던 쭈꾸미 식당 사장님께서 저한테 많이 자문을 해주셨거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런 과정에서 사장님하고 이제 친분이 많이 두터워졌는데, 이제 어느 날은 사장님이 저한테 미술 작가면은 그림을 좀 가르쳐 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저는 미술 작가이지만 그림을 못 그립니다. 이러니까 사장님이 그래도 어, 자기보다는 잘 그리니까는 내가 식당을 하니까 밥을 얼마든지 줄 테니까 좀 가르쳐 달라고 하셨고, 이제 저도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는 그림을 뭐 잘 그리고 못 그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림을 매개로 사장님하고 더 깊은 대화를 좀 주고받을 수 있는 게 좀 더 의미 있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이제 무슨 운명인지 모르겠는데 그 약속을 하자마자 사장님이 거의 반평생 일궈오신 식당이고 이 안에는 거처도 있으셨어요. 여기를 거의 한 달 만에 쫓겨 나오셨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그림을 이제 한동안 그릴 수가 없었고 이제 하, 사장님의 이야기를 좀 하염없이 들어드리는 시간들로만 채워졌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어, 당시에 사장님의 그 이야기를 들을 수 있던 시간을 좀 가졌던 게 저한테는 좀 되게 감사한 일이고 그때 해주셨던 이야기들이 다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저는 그게 제가 여태까지 책이나 뭐 여러 매체에서 봤던 그런 어떤 유명 인사들이 해줬던 얘기보다 훨씬 더 감동 있고 좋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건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꼭 기록을 해서 좀 많은 사람들하고 공유를 해서 좀 이야기가 순환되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시작된 작업이 그녀의 목소리라는 프로젝트고요. 그녀의 목소리는 그 쭈꾸미 식당 사장님의 어록들을 하나의 이론들로 정리를 하고 그 이론에 걸맞는 그림을 함께 아카이브한 작업이고요. 그 사장님이 해주신 귀한 이야기가 저는 마치 철학가가 좀 해준 말들 같아서 제가 이름이라고 이름을 붙였고, 이 작업을 한 프로세스는 사장님한테 이제 제가 들었던 말들 중에서 감동 있는 구절들을 정리를 먼저 하고 이제 제가 사장님한테 보여드리면서 그때 해주셨던 얘기가 너무 좋았는데 이 이야기가 이제 맞는지 여쭤보고 사장님이 검토하시면서 이제 하나하나 수, 본인이 조금씩 수정을 하면서 이렇게 손글씨로 적어주셨고요. 음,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서 사장님이 좀 다시 좀 그림을 그리고 싶을 만한 여유가 생기셨을 때 제가 좀 먼저 제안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차라리 그 이론에 걸맞게 세트가 될 수 있게 그림을 그려보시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을 드렸는데 사장님이 거기에 오케이 하셔가지고 어, 직접 이론에 어울리는 그림의 이미지들을 고-, 이제 마음에 드는 거를 고르셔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그림을 그렸고요. 음, 이제 저는 이 작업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게 과연 문래의 쭈꾸미 식당 사장님만 이런 좀 귀한 이야기를 지니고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서 그런 거지 저는 문래동에 그 곳곳에 이런 이야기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이게 너무 좋은데 제가 다 시간상 읽어드릴 수가 없어서 너무 안타깝네요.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문래동 이런 사장님이 해주신 건데 저는 이게 정말 현실적인 문래동에 대한 지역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아카이빙 활동의 의미에 대해서는 저도 이번에 발표 준비하면서 좀 고민을 하다가 이 앞선테크 사장님이 사물 이야기 해주셨던 한 구절이 좀 답을 저에게 좀 답을 줘가지고요. 사장님이 여기에 이런 글을 쓰셨거든요.
어, 한때 부흥했던 문래동도 점점 쇠퇴하고 조만간 시대의 뒤안길로 물러나겠지요. 그때가 되면 문래동도 이곳에서 일했던 저희들도 사람들에게서 잊혀질까 슬퍼집니다. 저는 이 아카이브 작업이라는 게 누군가가 이제 애써 기록하지 않으면은 그냥 휘발되어 버릴 이야기라서 좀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제가 생각하는 이제 다른 의미는 제가 아카이브 작업을 하면서 느낀 게 아카이브 작업의 처음과 끝, 그리고 그게 완성돼서 사람들에게 전해질 때 이 경청이라는 태도가 끊임없이 이렇게 요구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래서 archiving 작업이 더욱더 의미 있는 거 아닐까 생각을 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archiving 활동과 관련된 저의 과제는요, 기록하는 저의 태도인데요. 이게 아무래도 저를 통해 이야기가 한번 다듬어질 수밖에 없는 작업이기 때문에 제가 타인을 대상하지 않고 이제 어떠한 태도를 지니면서 만나고 아카이브 해야 될지가 저에게 가장 큰 과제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